안녕하세요, 카인드마스터입니다. 제가 최근에 흥미로운 설문조사를 봤는데요. 직장인 10명 중 7명이 부업을 할 의향이 있다는 기사 내용을 본 적이 있습니다. 그 기사 내용을 좀 보면서 저도 옛날에 이런 생각을 많이 했었던 것 같아요. 그만큼 많은 분들이 직장에 다니는 월급으로는 좀 부족하기 때문에 부업을 하시려는 분들이 많이 생기고 있는 거죠. 그 외에도 주부들이라든지 대학생들, 프리랜서 분들도 부업에 관심이 많게 되는데요. 부업 중에서도 가장 많이 하는 게 이제 온라인 쇼핑몰을 많이 하게 되는데, 온라인 쇼핑몰을 이제 시작하겠다고 마음 먹으신 분들이 정보를 찾게 되는데 정보들이 너무 산발적으로 많이 흩어져 있어요. 그래서 찾다가 포기하시는 분들도 많고 어떻게 될지 감을 못 잡는 거죠. 저도 처음에 다 그렇게 시작을 했습니다. 그래서 제가 지금 8년 동안 이쪽에 일을 하면서 가지고 있던 경험과 노하우, 이거를 압축해서 여러분들한테 처음부터 어떻게 해서 끝까지 이제 맞출 수 있는지 이 부분을 정리해서 강의로 만들게 되었습니다. 저는 온라인 쇼핑몰 8년차 된 셀러입니다. 지금도 다양하게 현업에서 일을 하고 있고요. 8년 동안 다양한 경험들을 했었는데요. 처음에 위탁 판매를 시작했습니다. 위탁 판매를 해서 월 매출 5천만 원 이상을 달성했었고, 그 다음 해외 구매 대행을 해서 월 1천만 원 마진을 만들 수 있었었고, 중국 수입을 해서 월 1억이라는 매출을 만들었습니다. 지금은 제만의 브랜드 제품을 만들고 싶어서 브랜드 제품을 론칭한 상태입니다. 제가 이렇게 다양한 경험들을 하면서 많은 실패와 시행착오를 겪었는데 8년간의 경험과 노하우를 여러분들이 가져가셔서 시행착오를 최대한 줄이셔서 여러분들도 저와 같이 온라인 쇼핑몰로 매출을 낼 수 있는, 같이 성장할 수 있는 기회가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자, 그럼 이제 온라인 쇼핑몰의 다양한 판매 방식이 있는데, 첫 번째는 위탁 판매, 두 번째는 해외 구매대행, 세 번째는 사입 판매가 있습니다. 크게는 세 가지로 나눠지는데요. 첫 번째 위탁 판매는 국내의 도매 사이트나 제조사들이 있을 건데 그 업체들이 가지고 있는 물건들을 제가 대신 파는 거예요. 대신 팔고 배송은 그 업체에서, 원청에서 이제 물건을 보내주는 시스템입니다. 해외 구매대행 판매는 해외에 많은 상품들이 있지 않습니까? 그 제품들을 제가 국내에 상품 등록하고 고객이 주문이 들어오면 제가 해외에서 주문을 넣어서 이제 고객한테 보내주는 시스템이 이제 해외 구매 대행입니다. 그 다음 세 번째 사입 판매는 제가 직접 물건을 중국에서 뭐 일본이나 다른 나라에서 수입을 해서 재고를 안고 물건을 파는 구조입니다. 자, 그러면 이렇게 세 가지 판매 방식이 있는데 이 판매 방식에 대한 장점과 단점에 대해서 같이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 위탁 판매의 장점은 일단 제가 재고를 갖지 않고 판매를 바로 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초기 비용이 그렇게 많이 발생하지 않는 장점이 있고요. 그 다음에 판매가 됐을 때 다시 주문을 넣는 방식이기 때문에 포장이나 이런 걸 제가 할 필요 없이 원청에서 바로 물건을 보내주기 때문에 그런 장점이 있습니다. 그 다음에 해외 구매대행 역시 처음에 초기 비용이 들지는 않습니다. 많이 이제 주문이 들어오면 해외 주문을 넣는 방식이다 보니까 재고를 안고 하지 않아도 되는 장점이 있습니다. 그 다음에 사입 판매의 최고의 장점은 마진입니다. 마진을 많이 제가 가져갈 수가 있습니다. 마진을 많이 가져갈 수 있기 때문에 좀 여러 단점들이 있더라도 그런 부분이 보완이 되게 됩니다. 자, 그 다음에 단점에 대해서 말씀을 드릴 텐데, 첫 번째 위탁 판매 단점은 일단 제가 재고를 들고 있지 않기 때문에 재고량을 확인할 수가 없어요. 그래서 내가 많이 팔고 싶은데 원청에서 재고가 없다면 그 물건을 많이 팔 수 없겠죠. 그런 단점이 있고, 두 번째 단점은 저 말고도 다른 사람들이 많이 팔고 있기 때문에 제가 마진을 많이 붙이기가 어려워요. 그런 단점이 있습니다. 그 다음 해외 구매대행 역시 다른 사람들도 팔 수가 있기 때문에 마진을 많이 붙이기가 어렵다는 단점이 있고, 그 다음에 또 하나 더는 배송 기간이 길기 때문에 CS가 많이 생길 수가 있습니다.
고객 상담이나 이런 문의가 많이 있을 수 있기 때문에 시간을 좀 많이 뺏길 수 있는 단점이 있고, 세 번째 사입 판매는 재고를 제가 컨트롤할 수 있는 장점이 있지만 이 재고를 제가 사야 되는 비용이 어느 정도 발생한다는 그런 단점이 있습니다. 그래서 그런 부분을 좀 이제 감안하셔서 진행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이제 그러면 이 세 가지 방식의 초기 자본이 어느 정도 드는지 상당히 궁금해 하실 텐데요. 첫 번째 위탁 판매 같은 경우는 100만 원 이하로 시작을 할 수 있습니다. 이거 아까 처음에 얘기할 때는 뭐 물건을 이제 안 사도 되는데 초기 비용이 발생하나요? 그래도 발생할 수 있습니다. 왜냐하면 고객이 주문을 넣고 물건을 사잖아요. 그럼 사고 나서 여러분들이 돈 최소 일주일에서 2주일이 걸려요. 그게 쌓이게 되면은 비용이 이제 계속 발생할 수 있기 때문에 최소한 100만 원 정도는 있어야 여러분들이 수익을 낼 수 있다고 저는 판단하고요. 구매대행 역시 마찬가지로 100만 원 이하 정도의 금액을 갖고 있어야 배송기간이 2주가 걸리기 때문에 그 사이에 또 주문도 계속 들어올 거잖아요. 그런 부분을 감안하셔서 구매대행 같은 경우는 100만 원 정도는 가지고 계셔야 최소한 운영을 할 수 있다고 저는 판단이 들고요. 그 다음 사입 판매 같은 경우는 물건 한번 살 때 2주 정도 걸리거든요. 사서 들어오는데 2주 정도 걸리기 때문에 재고를 그래도 2주 물량을 정도 들고 계셔야 되는 어떤 그런 부분이 있어요. 그래서 최소 그래도 한 300만 원을 갖고 계셔야 사입을 할 때 원활하게 판매를 할 수 있다고 저는 생각하고 있습니다. 자, 이 세 가지 판매 방식 중에 이제 마진에 대해서 알아볼 텐데요. 마진 말 그대로 제가 가져가는 순수 이익입니다. 매출은 많이 낼 수 있지만 실제 마진을 얼마를 만드느냐에 따라서 여러분들이 버는 돈이 얼마인지를 알 수가 있는데, 위탁 판매 같은 경우는 아까도 얘기했지만 마진을 붙이기가 많이 어려워요. 그래서 10%에서 15% 정도 마진을 붙일 수 있는 부분이 있고, 그 다음에 해외 구매된 것이 다른 판매자도 많이 팔고 있기 때문에 가격 경쟁이 심하기 때문에 그것도 마진이 한 20% 이상 보기가 쉽지 않습니다. 그리고 사입 판매 같은 경우는 아무도 안 파는 제품을 제가 잘 들고 와서 판매를 할 수 있다면 30%, 40% 그렇게도 마진을 볼 수 있습니다. 저는 이 세 가지 방법 중에서 처음 시작하는 분들이 저는 가장 좋은 방법은 위탁 판매라고 시작합니다. 처음부터 마진을 본다는 건 좀 어불성설인 것 같고, 일단은 판매를 해보고 이런 경험들을 쌓는 게 중요하다고 생각하기 때문에 처음에는 그렇게 가볍게 시작하는 걸 추천하고, 이제 위탁 판매를 통해서 온라인 쇼핑몰이 이런 거고 판매를 하는 게 이런 거구나, CS도 이런 거고 배송이 이런 거구나, 이런 감을 잡고 나서 그 다음에 사입 판매를 하시면 시행착오를 더 줄일 수 있기 때문에 순서를 잡는다면 위탁 판매를 시작하고 그 다음에 사입 판매를 하시는 걸 추천드립니다. 그게 안 된다면 사입 판매 중국에서 수입을 하는 것이 아니라 도매국 같은 도매 사이트가 있어요. 그 도매 사이트에서 물건을 사입해서 판매하는 방식도 해보시는 걸 추천드립니다. 자, 이제 본격적으로 여러분들이 온라인 쇼핑몰 판매를 하고 싶으면 뭐부터 시작해야 될지를 알려드릴게요. 첫 번째, 사업자 등록증이 있어야 됩니다. 온라인 쇼핑몰 판매를 하시려면 사업자 등록증이 꼭 있어야 되고요. 그 다음 통신 판매업이라는 신고증을 발급받으셔야 돼요. 그것도 꼭 필요하고, 두 개가 다 만들어진다면 이제 쿠팡 판매자 가입, 그 다음에 스마트스토어 판매자 가입을 해야 됩니다. 그 부분을 간단하게 제가 한번 화면으로 보여드리겠습니다. 처음에 사업자 등록증을 발급하기 위해서는 국세청 홈택스에 들어가야 돼요. 그래서 홈택스 들어가셔서 회원 가입을 하시고 사업자 등록증 발급이라고 검색을 할게요. 사업자 등록증 발급이라고 검색하면 메뉴가 나오죠. 요게 들어가셔서 사업자 등록증을 발급받으시면 돼요. 이제 회원 가입을 하셔야 이게 가능하기 때문에 제가 이렇게 직접 보여드릴 수는 없고요. 사업자 등록증 보통 발급하게 되면 이틀에서 3일 정도 되면 이제 발급이 됐다고 연락이 오게 됩니다. 이 사업자 등록증이 있어야 통신판매 신고증을 신청을 할 수가 있어요. 통신판매 신고증은 어디서 하냐면 정부24라는 사이트에서 통신판매업 신고라고 검색을 하셔서 발급하기 요거를 눌러서 이제 발급을 받으시면 돼요. 지금 현재 회원가입을 해야 되는데 회원가입하시고 발급하기를 누르면 보통 한 3일 정도 되면 이제 발급이 완료가 됩니다. 이 두 가지가 있는 상태에서 쿠팡 판매자 가입을 하는 거죠. 쿠팡 판매자 센터라고 치면 판매자 센터가 나오고 여기서 클릭을 해서 판매자 가입해서 이제 회원 가입을 하셔서 등록을 하시면 되고요. 그 다음에 스마트스토어 같은 경우도 스마트스토어 판매자 센터를 검색하셔서 회원 가입을 하시면 두 플랫폼에 가입이 되게 됩니다. 자, 여기까지 해서 여러분들이 지금 준비해야 될 사항들을 이제 같이 알아봤었고요. 어렵지 않죠? 충분히 할 수 있습니다. 저하고 같이 따라오시면 무조건 할 수 있으니까 걱정 안 하셔도 되고, 다음 시간에는 키워드 찾는 방법에 대해서 같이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